양은 진짜로 많이 달렸는데, 원래 많이 달, 많이 달았는데.
예. 어, 제법 양 있네, 이거요. 그 영덕 창수에 천오백 평 밖에 부사 한, 한 달 전에, 야, 아깝다, 이거.
나가서.
그 한 달 전에 천오백, 천오백 평 밭인데, 음.
이게, 이게 제가 아니라, 요거는 후브락스. 저장에 심었는 거야.
그, 저, 천오백 평 밭인데, 장사꾼이가 일억에, 뭔가 한 달 전에.
아,
한, 잠깐만요. 일로 와보이소. 그, 지금 여기가 영양군 석포면 지경리죠, 그죠?
석포면 지경이. 예.
지경리 김상우 사장님, 예, 사장 되시고, 흑운모 농법을 뭐 아는 분 그때 우리 총무님이 소개해가지고,
예, 맞아요. 그, 그 잘못 반스 그걸 했는데.
예, 괜찮다 그래가 원래 첫 일 년 차로 지금 첫 해봤잖아요.
예.
해본 결과 뭐 색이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제가 그 짜주는 레시피대로 원래 엽면 시비도 하고 관주도 하는데 엽면 시비는 제대로 하셨고 관주를 네 번에서 여섯 번 해야 되는데 두 번밖에 안, 했, 안, 안 했는데 더 이 정도면 그래도 색은 어느 정도 만족하시죠?
간주 뭐, 뭐. 예. 그, 내 생각에 감췄는데.
예, 예. 사과색 한번 보세요. 뭐라, 생각나 몇 번 쳤는데요?
한 번.
다른 집은 세 번, 네 번 쳐도 네.
그래, 그, 저, 그, 아, 세 번 쳤다.
예. 색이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예.
아, 그 정도면 다라는 거지, 뭐.
예, 시월, 올, 지금이 시월 십구일 아닙니까?
십구, 시월 십구일.
예, 그래, 내일 뭐, 날씨 시월 이십일쯤에 날 기온이 많이 떨어진다 하니까, 기온 딱 떨어지면 다음 주 되면은 색이 딱 거의 확 돌아올 겁니다.
토요일, 토요일에 이렇게 때리는데, 그대로.
지금보다 훨씬 잘 돌아와요. 예.
아, 저 들어, 들어와도 이제, 그래, 이걸 후브, 후브락사, 후브락사 틀리잖아.
네. 그렇게. 예, 틀리네. 예. 그리고 영덕 창수, 창수면에는 그 천오백 명 부사인데 한 달 전에 장석군이 와가, 그것도 우리 흑운모농법 한, 한 사람이거든. 일억, 일억, 일억에 밭대기를 넘어가부터 하더라고. 예, 그래, 원래 사과금도 좀 사실 작년보다 훨씬 괜찮거든요.
아, 그 오늘 걔는 조금 괜찮대.
사과금 괜찮아요. 그래, 뭐, 원래 이 정도면 사과도, 갈반 어떻습니까? 흑운모 농법 하시고 난 뒤 갈반 피해도 영 적죠?
그냥, 우리 그냥 갈반 없어. 만 해마다.
갈반 없고요. 탄저는요?
탄저 좀 있지.
탄저는 조금 있었고, 견문이 썩은병은요?
네, 그거 좀 있었지, 뭐.
그것도 있었죠.
예.
그거 뭐 방제 잘 하셨을 거고, 그래가 사과도 오늘 얼추 그래가면 좀 따냈겠네.
안 떠냈어.
안 따내고요.
아니, 아, 속내, 속내 보면 또 색도 안 하는데, 뭐.
음, 속은 그럼 그대로 달린 상태에서.
응.
어, 그러셨구나. 그리고 잎이 뭐 지금 저희들 흑운모 농법을 하니까 이 잎이 확실히 위로 이렇게 쳐들죠. 약간 접히면서.
예.
이 잎이 밑으로 이렇게 보통 보면 이렇게 쳐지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위로 이렇게 싹 지금 뻗치기가 이래 이제 색이 투과가 이렇게 잘 되는 거죠. 투과가. 어, 그런 영향도 있고, 그 다음에 물질 흑운모 그 농법 물질 자체에서 색을 또 빠르게 조기에 나도록 하는 게 또 있거든요.
내, 내 천이백 평 약, 네 통, 네 통 치는데.
지금,
천이백 평에 네 통 같으면은 삼백 평에 한 통이네.
예, 한 통.
예, 그러면 그게 그, 저, 저 뭐야. 보통 정량이 삼백 평에 한 차를 쳐요. 스물다섯 마리용. 한 차 치는 게 그래. 많이 치는 것도 아니고 적게 치는 것도 아니고 평균 사이즈로 약을 치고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열흘마다 치는데.
열흘마다 같으면은 한 이, 삼 일. <laughs> 한두 번 더 치는 기네. 한두 번 더 치는 겁니다. 그럼 원래 이거 사과 따가지고 잡숴봤습니까? 본인 사과?
진짜 안 먹?
아직 안 먹어보고.
예. 진짜 안 먹어봤어.
<laughs> 어, 원래 사과 농사는 사과 자기 사과 안 먹어.
나 사과 별로 먹는 걸 좋아해.
<laughs> 원래 지금 사과 쳐다보지도 않아.
아, 어디 뭐,
<laughs> 아, 그러시구나. 근데 원래 이제 이래가 이 정도면은 뭐 사과 원래 뭐 이천이십삼 년도에 전부 다 그 장마가 한 백십 일 동안 장마가 왔고, 강우량, 아, 강우 일이 백십 일 동안 왔고, 그 다음 강우량이 천오백 밀리리터가 전국적으로 왔거든요.
맞아.
그래서 긴 장마와 또 고온 다습하고 뭐 그래가지고 갈반병, 뭐 엽소, 그 다음에 탄저, 그 다음에 견무늬 썩은병, 뭐 오만 뭐, 뭐 이게 이 작황이 많이 안 좋았어요. 너무 어려웠어. 그래도 그런 어려운 기후 가운데도 뭐 이 정도 작황이면은 뭐 그래도 만족, 대만족입니다.
하지.
이 정도면은 예, 대만족 하시는 겁니다. 예, 예. 원래 여러 가지인데 그러면 저 위에 그, 저, 저, 그, 저, 저 김기동 씨는 그, 저, 농협 연합회 낸다는데, 여 사장님 못 들었네요, 이거.
나도 내 거야 내는데.
아, 농협 연합회로.
예.
그럼 이건 안동공판장에 내는 사람 없어요, 이 동네는.
이 동네, 홍농패가 안, 없어.
없어요?
이거 내면 저, 내백 하고 뭐.
네. 아, 사과 이거 한번, 이게 색 한번 봐주세요. 새가 요 화면 여기 좀, 그리 상단, 중단, 하단 다 한번 색, 색을 한번 가까이 풀어서 한번 찍어봐요. 그리고 내년도인데 꽃눈 좀 어떻습니까? 사들.
보래, 좀 보래.
보자, 꽃눈을 한번 봅시다. 뭐 꽃눈도 뭐 살이 이거 조금 적지만 살이 그래도 통통 올라왔네. 보니까
이, 품 나인데, 나인.
꽃도 통통하고. 자, 이게 우리 흑운모 농법은 처음에 일 년차 하잖아요. 일 년차 때 효과를 조금 봐. 근데 이 년차, 삼 년차, 사 년차 가잖아요. 가면 갈수록 더 봐요.
저 본다고.
더 봐요.
그 냉면에도 이제 그 몇 세 저녁 하고, 네, 그래, 그대로 해가지고, 가루, 그 지금 그 가루하고 그 좀
예. 예, 예. 내가 십일월 말쯤이나 십이월 초에 또 올라와야 되지. 그래가 이제 작년에 요, 이 석범면에서 열네 명이 했거든요. 근데 하다가 중간 또 그 냉해 피해하고 우박 피해 때문에 우, 우박, 우박, 김기용 씨 밭에는 우박 맞았던데.
우리 저, 우방이 어, 이제 저걸 못 주고 하는가. 어허.
응, 우박 맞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분들까지 해가지고 오시면은 그때 또 제가 일정표를 다 짜줘야 또 일정표도 받아가 해야지. 그냥 알아 그러면 마음대로 해버리면 안 돼요.
어구.
일정표를 제가 딱 짜주면은 고래 받아가지고 가루약금 좀 빼고 고래가 짜, 짜드릴게요.
예.
그렇게 하시고 그러면은 십일월 이천이십삼 년도는 뭐 이렇게 뭐 마무리하면은 뭐 무난할 것 같고, 예, 예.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는 제가 십일월 말이나 어 십이월 초에 와가지고 다시 제가 일정표를 짜가지고 또 드릴게요. 그때 그래 하시면 돼요. 모이실 때 같이 모여가지고 어 그렇게 하시고, 주변에 원래 농사 뭐 색을 잘 못 내가 예 잡수는 분 있거든. 좀 이야기를 해가 그때 좀 또 오시라 해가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십시오.
와, 이들 말 때문에 세, 그, 다 건 들어올라.
다 끝나요. 지금 이 상황을 보면은. 근데 사장님이 그 가루를 간주를 내가 네 번에서 여섯 번 하라 그랬는데 두 번밖에 안 해가 지금 그거 때문에도 어 좀 못한데, 조금 다른 집보다는 좀 못하거든요. 못하지만은 뭐 이 정도면 그래도 판매하는 데는 뭐 이달 말 되면은 아직 한 십일 일 남았잖아요. 그러고 내일부터 기온이 떨어진다 하니까, 예, 기온이 확 떨어지고 떨어지고 나면은 색이 한 일주일 있으면 쫙 돌거든요.
오늘 밤 피곤해, 그, 토요일.
그래 아마 제 생각에는 다음 주 주말쯤 되면은 시월 한 이십오일경 되면은 뭐 색이 거의 뭐 만색이 다 들어온다고 내가 보이는데, 지금도 만색 다 들어온 게 많아요 지금.
예, 많아, 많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고 다음
자, 이거, 이거 보자. 홍로가 백주구나.
홍로가 몇 주라고요?
백주.
예, 예.
홍로 백주인데, 홍로 빼고 이게 작년에 내가 사백삼십, 사백사십 개 땄거든.
사백사십 개. 예, 예.
원래는 아무도 나올 때라.
지금 더 나오죠. 지금, 지금 이 정도 같으면은 오백 장 이상 나옵니다.
아니, 맛이 안 달래. 그저 중간에 옷 걸 때 작년 덜 달래가지고.
요 밭대기에서 오백 장 이상 나옵니다. 오백오십 장이나 뭐 제가 얼추 보기에는 뭐 제법 뭐 수량이, 그러고 원래는 사과들이 괜찮아요.
맞지?
그러고 홍로 알다시피 더른 홍로도 막 다 사가 막
아, 홍로네 원래 처음 깨끗하 그랬다 늦게 십 탄 좋아 뿌려가지고.
<laughs> 몇 개. 그 좀 일찍 다 팔아버려야 돼.
그래, 그리고 이것도 세계적 약에서 단 데만 좀 햇빛을 덜 보거든.
<laughs>
이, 이 높아가지고.
이 여, 여 산이 높아가지고 그늘이 많이 지네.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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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후 한 세 시 되면 이게 그늘집 좀 본다니까.
그런 거 치고는 지금 이거 부산은 색이 지금 잘 난 거지. 그런 거 치고는. 그늘진, 그늘진 오후 세 시 돼갖고 해가 뭐 막히면 여 산에 여, 이게 뭔데? 산 깎아뿌리지, 이거.
음, 낙엽소리 남산 그, 그, 낙엽서.
<laughs> 알겠어.
그쪽 비부분, 낙엽 비부분, 뭐, 햇빛 그것도 좀 더 먹겠죠.
저거 나무만 저거 하나 한, 한 열대 그루 비부만 뭐 새 쫙 들어오겠는데.
글쎄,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에 예, 예, 이천이십사 년도 저희들 그 허구무 일정표 짤 때 그때 또 모일 때 같이 모이시면 됩니다.
이거 신경 틀었다, 이게.
예, 알겠습니다.
있잖아, 내가 안 간데도.
예.
여자가 이제는, 뭐, 젊은 남은 한 번에,
나, 남은 거 갖고 찌끄러기 하고 있었네.
예.
그래도 보이죠.
아, 뭐지려면은 안
아니, 일로 와보이소. 다마가, 이 다마 보이, 다마. 다마가 뭐, 이거면은 뭐, 아이고. 이거도, 이 보이소, 다마 좋네. 다마가 내 주보다 더 크다. <laughs> 내 주보다 더 커. 어이구, 다마 봐라, 요, 요, 요도 봐라, 요. 전부 다 봐라, 요, 다마가. 와, 이거야. <laughs> 이거 약나무 갖고, <laughs> 약 치고 나무가 쳤구나.
아니, 이게, 이게, 다른 거 되면은, 한 번 일도 먹어서 안 쳐낸데, 뭐.
흑운모 농법 괜찮죠?
예.
예.
이건, 이게 나무 죽어버렸잖아. 불안병.
이건 나무 죽었네.
불안병.
예.
뭘, 너가 몰라, 이게 치료 못했다.
자, 불안병. 자, 이게, 자, 이라고 이게 불안병으로 나무 죽은 나무인데, 그 불안병에는, 어, 저희들 또 하는 방법이 있어요. 흑운모 그, 저 가루 있죠?
예.
그거를 물에 좀 뻑뻑하게 깨면 물감처럼 되잖아요.
예.
물을 조금 넣고 이렇게 계속 깨면은 미숫가루 깨듯이, 이렇게 깨면 물감처럼 되잖아요.
예.
그 붓이죠, 붓.
예.
그 페인트 바를 때 붓.
예, 맞아요.
그 붓으로 푹 찍어서 불안병 자르고 난 뒤에 거기다 발라줘요.
발라. 어.
그걸 좀 두툼하게 해가지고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서너 번 발라주잖아요. 봄, 여름, 뭐, 가을 이래, 겨울 이래 발라주잖아요. 일 년만 다 다음에 거기에 그, 그 발란 데서 싹이 싹 나와요.
어.
그, 네, 아니, 그, 네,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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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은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요런 깡통에다가, 아무 세스타 같은 데다가 흑운모 가루를 이래 넣고, 물을 적당히 넣어가지고, 예,
바닥에 좀 바닥에 바닥에 그래 되지.
그렇지, 개면은 이게 페인트처럼 물감처럼 되거든. 그럼 붓을, 그 페인트 받은 네모난 붓 있잖아.
예, 그래, 예, 예.
그걸로 툭툭 찍어가지고 불안병 있는 데다가 척 두껍게 쓱쓱쓱 발라놓으면 돼.
좀 더 그렇죠.
그냥 나무에다가 이래 쓱쓱.
아, 아, 남 끌지 말고, 그냥.
뭐 끌고도 되고, 끌고도 되고, 잘라도 되고, 하여튼 해가 그 부위에 이래 발라줘요. 발라주면은 일 년에 한 세 번, 네 번 이래 봄, 여름, 가을, 겨울에 한 네 번 정도 발라가 일 년만 딱 발라주면은 다음에 되면은 거기서 이제 이, 이거 잎이 나와, 잎이.
아, 그래. <laughs> 사나, 이거 뭐.
그, 그, 그걸 계속 발라요. 어, 아니, 아니, 원래 이거 발라라니까. 지금, 지금 가루 남아있다며.
예, 예, 야, 이게 죽으면 되나? 안 죽으면 거, 완전 가버리네.
이건 완전 같네. 그래, 처음에 딱 와가 어느 정도 될 때.
그래, 처음에, 저, 어차 붙을지 그래 되지.
그렇지. 예.
이 지금은 안 가는, 완전 가는데.
하도 고래가지고 불안병 하시면 돼요.
저거 색이 완전 돌아올라. 저거 저빼기 저빼기 가는데.
하도 고래가 불안병인데 다 발라주있어.
예.
아니, 예. 고래가 불안병 하시면 돼요. 지금 고래가 치료하시는 분들 많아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건 잘 가는 거구나.
예, 예.